안녕하세요, motoya의 박병현입니다. 네, 저는 지금 경기도 용인에 위치한 에버랜드 스피드웨이 나와 있는데요. 제가 여기 온 이유는 미쉐린에서 이번에 새롭게 출시한 크로스클라이밋 3 스포츠 타이어를 체험을 해보기 위해서입니다. 이게 또 자동차가 아니라 이 타이어, 타이어 체험을 하는 건 또 굉장히 오랜만에 이제 경험을 하는 일인데, 특히 이 주행 질감 내지는 이제 주행 성능 면에서 아주 크게 영향을 끼치는 부분이 이 타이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 미쉐린의 크로스클라이밋 3 스포츠를 이제 체험을 해보면서 또 어떤 경험을 안겨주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제 뒤에 있는 것은 이 미쉐린 타이어의 이제 주요 타이어 라인업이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는데요. 자, 먼저 이제 저쪽에 프라이마시 그리고 크로스클라이밋 파일럿 시리즈, 그 시리즈들이 쭉 나열이 되어 있죠. 이 파일럿 시리즈는 아주 유명한 이 스포츠 타이어, 그러니까 마른 노면용, 여름용 스포츠 타이어 시리즈가 이 파일럿 레인지에 들어가 있다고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저쪽에 저 프라이마시 레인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양한 이제 일반 순정 타이어로 이제 채택이 돼서 나오는데 그런 타이어죠. 네, 프라이마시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이제 승차감과 또 이제 일상적인 운행 환경에 이제 초점을 맞춘 사계절용 타이어 라인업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번 시간의 주인공 크로스클라이밋 같은 경우에는 이 사계절을 모두 커버하면서 좀 더 이제 고성능의 드라이빙을 원하시는 분들이 이제 선택을 하시는 사계절용 고성능 타이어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 하단에 나와 있듯이 미쉐린의 모든 타이어는 이제 전기차를 위한 퍼포먼스를 발휘한다고 지금 나와 있는데, 전기차에 포커스를 맞춘 이제 전용 타이어를 개발하는 편이 더 유리하다고 생각하는 업체가 있는 반면, 이 미쉐린 같은 경우에는 자사의 모든 타이어가 이제 전기차에 대응할 수 있도록 설계를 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 있는 이 타이어들을 지금 타시고 계신 전기차에 그대로 적용해도 아무런 문제가 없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자, 저는 지금 이 에버랜드 스피드웨이 마련된 이 특설 코스로 나왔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짐카나 주행을 하게 될 텐데요. 저는 이미 사실 이 짐카나 주행을 한번 하고 왔습니다. 자, 이 특설 코스에서 저는 이 미쉐린 크로스클라이밋 3 스포츠가 장비된 저 미니 컨트리맨을 타고 한번 주행을 해봤었는데요. 실제로 주행을 해보니까요, 이 순정 미니 컨트리맨하고는 확실히 좀 다른 느낌을 줍니다. 좀 더 스포티한, 그런 그립이 좀 살아있는, 그런 모습을 또 잘 보여주고 있고, 타이어가 정말 스포츠카에도 잘 맞는 그런 타이어가 될 수도 있겠구나 하는 좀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그립이요, 정말 <laughs> 어마무시해요. 그뿐만 아니라 제동력이 정말 훌륭하더라고요, 저 개인적으로는. 그리고 이 제가 이제 브레이크 타이밍을 좀 미스를 해가지고 <laughs> 좀 ESP가 좀 걸릴 때가 있었는데, 그때 걸리는 이 제동력이 정말 상상 이상이었습니다. 제동이 정말 빠릿빠릿하게 걸려주는데 <laughs> 와, 정말 좀 살짝 놀랐습니다. 네. 자, 저는 지금 이 크로스클라이밋 3를 장착한 이 BMW 320i와 함께 지금 트랙을 지금 진입을 해보려고 합니다.
저희 총 3바퀴를 진행. 자, 이번에는 페이스 좀 더 올려볼게요. 이제 팬텀 노이즈 150, 60까지 올리면서 타이어 소음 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속도 지금 150, 네, 150 정도 속도로 지금 주행을 하고 있는데, 와, <laughs> 원래 보통 이런 고성능 타이어들은, 소음이 상당히 심하게 올라오는 편이거든요. 근데 이 크로스클라이밋 3 스포츠는 이거 되게 컴포트 지향의 타이어가 아닐까 싶을 정도로, 네, 상당히 정숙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피아노 어쿠스틱 기술이 적용됐다고 해가지고, 네, 이게 패턴마다 서로 완전히 다른 배리어를 이제 취함으로써 이 노면에서 올라오는 수 있는 이 소음들을 아주 최적화를 했다고 합니다.
네, 이 특히 후륜구동에서
자, 근데 지금까지 제가 이 경험을 해본 바로는요, 이 순정 320i의 느낌과는 조금 다릅니다. 네, 일단 지금 이 크로스클라이밋 3를 이제 탑재하고 있는 요 320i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M팩 모델이거든요. 근데
자, 시선 처리 끝까지 집중해 주십시오. 에이펙스 보시고 크게 탈출 라인으로 갔다가, 자, 부드럽게 감속하시고 에이펙스 통과하면서 다시 부드럽게 가속을 시작합니다.
네, 이 코너 돌아나가는 이 느낌이요. 정말 좀 더 스포티하면서도 조금 더 뉴트럴해진, 네, 그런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네, 지금 거의 다시 이제 한 100마일의 속도로 지금 가고 있는데, 와. <laughs> 네. 그리고 제가 제동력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제동력도, 네, 정말 우수합니다.
브레이크 끝까지 길게 유지해 주시고 안쪽으로 궤적을, 네, 좋습니다. 아, 지금 차 모션이 정말 예쁘게 <laughs> 제 사이드미러 봤을 때 정말 예쁘게 약 oversteer와 뉴트럴 사이에서 왔다 갔다 균형을 잡고 있거든요.
와. <laughs> 320i M팩으로, 네, 이 정도의, 네, 핸들링을 또 즐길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이 핸들링을 계절에 관계없이 느낄 수 있다는 것, 이게 이 크로스 클라이밋의, 예, 아주 큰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저는 지금 이 미쉐린 크로스클라이밋 3를 이제 장비한 이 아이오닉 6에 지금 올랐는데요. 아이오닉 6는 지금 여기 준비되어 있는 차들 중에 제가 또 이제 시승을 해본 차이기도 하고 해서, 네, 그래서 조금 더 정확한 비교가 가능하지 않을까, 네, 싶어서 지금 이 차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출발을 해볼 텐데요. 근데 일단 여기서는 아까 서킷에서 이제 주행을 했던 것처럼 뭔가 굉장히 과격한, 네, 그런 주행 상황보다는 이제 일상에서 접할 수 있는 그런 느낌들, 네, 그런 느낌들을 이제 위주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아이오닉 6에 장비되어 있던 이 순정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네, 충분히, 네, 훌륭한 수준의, 네, 정숙성과 또 이제 승차감, 또 노면 소음을 또 보여주었는데, 이 크로스클라이밋 3가 이제 또 일반 도로로 나가면 또 어떻게 될지, 그게 참 많이 궁금해지긴 합니다. 자, 이렇게 오호, <laughs> 지금 굉장히 높은 방지턱을 지금 지나가고 있는데, 이런 느낌도 느낌이지만은 전반적으로 생각보다 상당히 조용합니다. 네. 크로스클라이밋 3는요, 상당히 정숙한 그런 모습을 또 보여주고 있어요. 물론 서킷에서도, 아까 서킷에서 고속주행을 할 때에도 상당히 조용한 그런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뭐 서킷에서 그 정도인데 <laughs> 저속에서야 뭐 더 오죽하겠습니까? 네. 굉장히 높은 성능 수준을 가지고 있는 타이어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일반 그 OE 타이어처럼, 굉장히 우수한 정숙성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승차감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네. 이 노면에서 올라오는 이런 충격들이 이런 거를 원래 타이어에서 1차로 먼저 흡수를 하잖아요. 근데 그 충격 흡수라는 부분에 있어서 크로스클라이밋 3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쩌면 이 타이어는요, 지금 이 타이어 같은 경우에 이제 크로스클라이밋 3 스포츠가 아니라 이 크로스클라이밋 3인데, 정말 이 세단에 굉장히 잘 어울리는, 그런 설정의 타이어가 아닐까 싶습니다. 크로스클라이밋 3 스포츠도 그렇고, 둘 다 정숙성 면에서 정말 빠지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거든요. 그래서 정말 고급 세단에도 충분히 어울릴 만한 그런 타이어가 아닐까 싶을 정도로 아주 훌륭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희는 이 미쉐린의 새로운 이 크로스클라이밋 3 시리즈를 경험을 해봤는데요. 특히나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뭐 지금이야 좀 많이 좀 옅어졌다고 하지만 그래도 사계절이 굉장히 뚜렷한 나라지 않습니까? 봄에는 엄청나게 건조했다가 여름에는 비가 쏟아붓고 또 겨울에는 또 눈 오고 막 <laughs> 정말 변화무쌍한 날씨를 가지고 있잖아요. 근데 이런 우리나라의 이 환경에서 이 크로스클라이밋 3랑 크로스클라이밋 3 스포츠는 정말 매력적인 그런 타이어 제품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특히 이제 좀 요즘 나오는 차들 보면은 성능이 굉장히 높아지지 않았습니까? 거기다가 지금 같이 지금 이 아이오닉 6 같은 이 전기차도 그렇고, 전기차들은 일반적인 내연기관 자동차들에 비해 성능이 훨씬 높아요. 예. 근데 이렇게 높은 성능을 계절에 상관없이, <laughs> 정말 1년 사시사철 내내 거의 일정하게, 이렇게 경험을 유지를 할 수 있다는 점이 이 크로스클라이밋 3와 크로스클라이밋 3 스포츠의 굉장히 우수한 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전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자동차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